지금 오늘 구월 십이일이죠. 금요일입니다. 현재 새벽 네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제가 한 두 시쯤 돼 일어나서 장을 봤는데 야간 선물이 십이월물이죠. 이제는 오늘부터 십이월물 하는데 어제 야간부터 십이월물 했죠. 십이월 선물 십이월물 했는데 지금 야간, 지금 현재입니다. 야간이 육 점 이오 포인트 상승해서 사백육십일 점 일공 뭐 이렇습니다. 엄청나게 올랐죠. 제가 어제도 주중 영상을 해드렸습니다만 이 주중 영상을 제 라이브 방송 오 년 하면서 주중 영상을 세 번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만큼 좀 심각하다는 말이죠. 뭐 풋맨들에게는. 그래서 제가 어제 했는 걸로 뭐 그냥 있을까 하다가 그래도 제가 또 방송하는 입장에서 또 어제 제가 삼백육십까지 정도 했고 구월물 overshooting 이 차가 뭐, 어, 사백, 아, 사백오십구강 뭐 이렇게 됐는데 그걸 넘어가서 또 안 할 수도 없고 이래서 제가 방송을 다시 켰습니다. 지금 새벽에 다시 오늘 정리를 좀 해서 다시 방송을 켰는데 일단은 뭐 참고하실 분만 참고하세요. 뭐 저 사람이 뭐 잘 못한다 이러시면 안 하면 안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걱정돼서 저도 뭐 새벽에 일어나서 뭐 이렇게 올리니까 참고하실 분만 참고하세요. 자, 지금 보면 제가 <clears throat> 어제 그, 어, 구월물이죠. 구월물 overshooting이 아마 사백오십구 뭐 이래 됐는데, 자, overshooting 십이월물하고 구월물하고 위치가 다르죠. 그래서 십이월물은 overshooting 이 차가 사백육십사 점 오오입니다. 어, 이 자리가 사, overshooting이고, 그래서 어제 사, 사백육십까지 정도, 아, 자, 돼 있죠. 그래서 아, 이게 삼백육십이가 아니고 사백육십입니다. 이게 뭐 워낙 높으니까 저도 헷갈립니다. 자, 그 다음입니다. 어제 그 사, 사백육십까지 있는 거는 그대로 쓰면 되고, 그 다음에 그 위에가 사백육십이 점 공오 십이월물입니다. 구월물 overshooting 자리도 중요하긴 한데 그건 지나갔죠. 이제는 지나갔지만은 만약에 내려오면 그 자리도 뭐 유용한 자리는 가능합니다. 그리고 십이월물 overshooting 이 차입니다. 제가 어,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overshooting 일 차를 넘어오면은 이 차를 가려고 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어, 사백오십구는 뭐 지금 넘어왔잖아요. 그래서 십이월물 overshooting 이 차는 사백육십사 점 오오다. 그 위에 사백육십칠 점 이오, 사백육십구 점 사오 보이는 자리는 이까지도 보입니다. 사백칠십삼 점 오공까지. 그래서 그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장애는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 초보분들은 안 하시면 좋고. 자, 그런데 내일은 갭이 이렇게 많이 뜨고 많이 해도 옵션은 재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. 야, 선물이 십 퍼센트 간데 옵션은 얼마 안 간대, 이럴 수 있습니다. 충분합니다. 그래서 옵션은 예상보다, 본인이 생각하는 예상보다는 훨씬 적게 간다. 그러면서 양풀이는 엄청나게 붙는다. 양풀이는 위로 올라가면 풋이 안 죽을 수도 있어요. 위로 선물이 십 퍼센트 올라갔는데도 풋이 잘 안 죽을 수 있습니다. 그 위로 콜 올라갔는데 콜 이거 선물이 저만큼 올라갔는데 왜 콜이 수익이 안 나노? 어, 분명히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옵션은 내일 재미없는데 선물은 그대로 움직이죠. 선물은 프리미엄이 없기 때문에 선물은 가면 가는 대로 움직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그 옵션 메커니즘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해를 잘 못해요. 그게 왜 그런지. 아이, 아이 선물이 십 퍼센트 갔는데 옵션이 요거밖에 안 나간다고, 수익이 안 난다고 이럴 수 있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 그만이 올라갔는데 풋은 또 안 죽네, 이래, 이래, 이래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메커니즘이 그렇기 때문에 그건 이해하셔도 되고, 선물하시는 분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선물은 엄청나게 흔듭니다. 위로 갈 때도 엄청나게 가겠지만 내려올 때 조정 줄 때도 엄청나게 밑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옵션은 많이 안 움직일 것 같다. 아, 뭐 그런 제 이십오 년 경험상 뭐 거의 그럴 확률이 높다. 그래서 내일 옵션보다는 선물을 좀 조심해야 된다. 선물. 옵션은 변동성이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옵션은 뭐 많이 안 움직여요. 많이 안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, 월물 기준입니다. 월물 기준. 위클리하고는 달라요. 월물 기준이 그렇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위클리도 조금 예전 같이 뭐 한 한 달 전 같이 그렇게 많이 안 움직일 수 있다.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무슨 말 알겠죠? 그래서 어 이런 이런 장을 안 겪어본 사람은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다. 막 이렇게 느껴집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금요일이죠. 마지막 또 금요일은, 주말 금요일은 확실하게 변동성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날보다 완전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고, 아니면 오늘은 그냥 관망하는 것도 괜찮아요. 관망하고 뭐 그래도 별로 문제 없습니다. 뭐 아니 뭐 내 오늘만 아닌가요? 뭐 한 달 뒤에도 있고 뭐 두 달 뒤에도 있는데 얼마든지 좋은 날이 있기 때문에 아, 자신 없으면 안 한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오늘도 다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제 방송이 괜찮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